안녕하세요. 밸런스지입니다. 목과 어깨의 통증을 항상 달고 살거나 거북목, 일자목이 고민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유기적으로 연결된 우리 몸은 흉추에서의 움직임이 떨어지게 되면 목과 어깨에서 움직임을 대신하기 때문에 불안정성이 증가하고요. 좋지 않은 자세가 생겨서 통증을 유발하거나 이 차적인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동작 매일매일 삼 주 이상 한번 진행해 보세요. 목과 어깨가 한결 편안해지실 거예요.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주고 한 손은 옆으로, 반대손은 반대쪽 허벅지를 잡아줍니다. 다리를 잡기 좀 불편하다면 두 다리 좀 모아주시고요. 다리를 잡고 있는 손을 살짝 당겨주며 몸을 옆으로 구부려주세요. 일어났다가 호흡은 내쉬어주며 구부립니다. 둘, 여덟 번 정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엉덩이가 뜨지 않는 만큼 구부려주고 손으로 당겨주며 조금 더 구부리려고 노력해주세요. 목도 많이 구부려 주셔야 되고 그대로 손은 유지, 시선을 들고 있는 쪽으로 돌려주며 가슴과 몸이 돌아가니까 팔이 조금 뒤로 뻗어집니다. 흉추의 회전을 만들어주세요. 이때도 다리를 잡고 있는 손을 살짝 당겨주며 조금 더 회전을 만들어줍니다. 들고 있는 팔이 힘들다면 팔꿈치 접어서 머리 뒤에 대줄 수도 있고 팔보단 가슴과 갈비가 돌아가는 거에 더 집중해 주세요. 골반은 돌아가지 않고 두 엉덩이 눌러주면서 회전해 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알파벳 C 모양으로 구부렸다가 일어나 줍니다.
이때도 팔이 아프신 분은 팔꿈치를 가볍게 접어주셔도 좋아요. 넘기는 팔보다는 척추가 구부러지니까 팔이 따라간다고 생각하면서 팔을 움직여주세요. 가볍게 팔을 넘겼다가 일어나줍니다. 엉덩이 뜨지 않는 만큼만 구부려주시고 옆구리 늘어나는 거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제 회전하기 연결해서 하나, 호흡은 마시면서 돌려주세요. 마시는 호흡은 척추를 조금 더 위로 길게 늘려주고 찌그러지는 걸 조금 방지해줍니다. 다리를 당겨주며 조금 더 회전해주고 잡고 있는 손도 골반 가까이 잡아주시면 편하네요. 이번 동작은 척추의 굴곡과 신전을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발이 바닥에 닿아 있는 것이 좋아요. 두 다리는 편안하게 벌리고 양손은 다리 위에 올려놓습니다. 살짝 다리를 밀어내듯이 힘을 쓰면서 등을 뒤로 밀어내보세요. 구부러질 거예요. 시선도 내 배꼽을 바라봅니다. 그럼 몸이 알파벳 C 모양이 돼서 구부러지게 되고요. 이제는 일어나서 다리를 눌러주면서 가슴이 천장을 보게 살짝 들어 올리니 시선도 조금 올라가져요. 몸이 반대로 C 모양으로 꺾어지는데 이때 대부분 허리를 많이 꺾거나 목을 많이 꺾습니다. 우리 경추나 요추, 허리랑 목은 원래 커브가 뒤로 제껴짐이 잘 만들어지는 커브이기 때문에 목과 허리가 아니라 잘 굽는 흉추의 신전에 집중을 해주셔야 해요. 그래서 시선은 천장이 아니라 살짝 앞쪽을 바라봐서 과하게 신전되는 걸 좀 막아주고요. 가슴 혹은 쇄골이 천장을 보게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마치 내 목걸이를 천장에 있는 사람한테 자랑하듯이 보여주는 거예요. 허리도 과하게 꺾이지 않게 배꼽 살짝 넣어주고 앞이 아니라 뒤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제껴줍니다. 빠르게 여덟 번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내쉬며 구부리고 마시며 제껴줍니다. 다리를 살짝 밀어내듯이 팔을 뻗어주고 눌러주는 힘으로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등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고 등이 뻐근하게 근육이 쓰이며 신전되는 걸 느껴봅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게 해주고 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게 해줍니다. 누르는 힘으로 가슴도 활짝 열어주고요. 어깨도 지그시 끌어내려줍니다. 간단하죠? 이 동작 오늘부터 근무하시면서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삼 주 정도 진행해 보세요. 불편했던 목과 어깨가 조금 더 편안해지고 거북목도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